이번 시간에 우리 통합문서 저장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엑셀에서 이제 문서를 하나 작성하고 내가 저장을 하고 싶어요. 그때 이제 방법이요. 저장할 때는 우리가 이제 파일이라는 메뉴에 찾아가게 되면 저장이 있습니다. 얘를 선택해서 우리가 저장도 시킬 수 있고요. 그때 이제 단축키는 이제 컨트롤하고 S요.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우리가 이제 엑셀 화면을 보게 되면 엑셀 화면 좌측 상단에 보게 되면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이제 저장, 요 아이콘이 있어요. 요 아이콘을 클릭해도 저장을 시킬 수 있습니다. 해서 통합문서를 저장할 때 방법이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있는 거고요. 그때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붙는 그 확장자가 XLSX요. 요 확장자가 붙으면서 이제 저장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저장할 때 이제 일반 옵션 같은 것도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파일이라는 메뉴에 우리가 다른 이름을 저장, 얘를 이제 선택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고 이렇게 이제 대화 상자가 짜잔하고 뜹니다. 그때 이제 우리 이 아래쪽에 보게 되면 우리 도구라고 있어요. 그 찾아볼게 우리 도구에 찾아가게 되면 지금처럼 일반 옵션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 일반 옵션을 클릭하게 되면 지금처럼 일반 옵션 우리가 선택할 수 있게 그렇게 이제 짜잔하고 떠요. 그때 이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는 우리가 이제 내가 어떤 경로에다가 파일을 저장할지 그런 경로도 우리가 선택할 수 있고, 그리고 파일의 이름도 우리가 지정할 수 있고요. 파일 형식도 우리가 지정해 줄 수 있는 곳이요. 그런 것만 지정하는 게 아니라 뭐도 할 수 있더라? 일반 옵션도 우리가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더라. 그때 이제 이 일반 옵션에 보게 되면 백업 파일을 항상 만들래 말래 그런 것도 이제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열기 암호, 쓰기 암호 이런 것도 우리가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열기 암호다. 그러면 파일을 열 때 특정 엑셀 파일이 있을 때 그 파일을 열 때 이제 암호를 물어보게끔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열기 암호를 모른다 그랬을 때는 그 엑셀 파일을 열 수가 있더라 없더라? 없더라. 그 다음에 이제 쓰기 암호요. 쓰기라는 거는 저장이에요. 저장이요. 얘는 이제 언제 암호 물어보더라? 쓰기 암호는 저장할 때 이제 암호를 물어보더라. 그래서 내가 암호를 모르면 저장할 수 있다 없다? 없더라. 없더라. 근데 그때 이제 여기서 저장을 못한다 그랬는데, 그렇게 이제 못하는 거는 그 해당 파일 이름으로 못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A라는 파일이 있어요. 요 A라는 파일을 짜잔하고 열었더니 이 파일에는 열기 암호가 없어요. 그래서 암호 같은 거 안 물어보고 그냥 이 A라는 파일에 들어있는 그 엑셀의 데이터들을 싹 다 이제 봤습니다. 보고 나서 내가 일부분을 이제 편집을 했어요. 근데 이 파일에는 쓰기 암호가 만약에 설정돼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그때 암호를 모른다 그랬을 때 우리가 요 A라는 파일 이름으로 저장을 못하는 거지, 내가 이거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에 들어가서 내가 이거를 B라는 파일로, B라는 이름으로 그렇게 이제 저장을 해요. 저장을 하면 저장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쓰기 암호라는 거는 이 A라는 파일 요 자체를 이제 못 바꾸게 하는 거지 다른 이름으로도 저장을 못하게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쓰기 암호를 모르면 원래 문서에는 저장할 수 있다 없다? 없더라. 요 A라는 이름으로는 저장을 못하더라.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B라는 이름으로는 저장할 수 있다 없다? 있더라. 있더라. 그 다음에 그 밑에 보게 되면 이제 읽기 전용 권장이라고 있죠. 얘는 이제 문서를 열 때마다 통합 문서가 이제 읽기 전용으로 그렇게 이제 열리도록 우리가 이제 대화 상자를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읽기 전용 권장 사용 이런 것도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곳이 우리 일반 옵션이요. 여기서 이제 열기 암호가 있고 쓰기 암호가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그때 우리 열기 암호는 최대 255자까지, 최대 255자까지 그렇게 이제 우리가 암호를 길게 쓸 수 있어요. 근데 이 쓰기 암호는 최대 길이가 15글자예요. 최대 길이가 15글자요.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열기 암호가 뭔지 쓰기 암호가 뭔지 이런 암호를 모를 때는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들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읽기 전용 권장이 뭔지, 백업 파일 항상 만들기 요게 이제 뭔지 정확하게 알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